그만두고 나가겠다 라는 <laughs> 친구들도 있었는데, 예, 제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숭실대학교 AI 보안연구센터의 총괄 책임을 맡고 있는 정수환 교수입니다. 현재 전자정보공학부 소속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2020년도에 ICT 인력양성 사업으로 선정이 되어서 현재 4년차까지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로서는 이제 AI 보안에 대한 연구를 주로 하고 있는데, 저희가 작년에 우수기술 100선에 선정이 되었는데, AI 기술을 이용해서 안드로이드 악성 코드를 분석하는 플랫폼을 제작하는 기술입니다. 사실 안드로이드 악성 코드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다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신데, 그 중에 굉장히 많은 스마트폰이 이제 안드로이드 OS를 장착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2014년부터 굉장히 그 악성 코드가 많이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굉장히 그 악성 코드가 많이 제작이 되고, 그 악성 코드들이 나날이 지능화되고 있기 때문에 분석기를 회피하는 기술들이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능화된 악성 코드들은 이제 그 가상화된 머신에서 분석한다라는 거를 파악을 해가지고 회피하는 기술들이 발달했기 때문에 저는 실제 폰과 똑같은 그런 분석기를 개발을 했습니다. 하드웨어 기반으로. 그 당시 구글 웹스토어에 올라와 있는 그런 앱을 한 97% 이상 저희가 분석할 수 있다라는 거를 통계로 저희가 갖고 있고요. 그 기술을 이용해서 그때까지 분석이 되지 않고 있던 많은 악성 코드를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성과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특허를 한 7개 정도 등록을 했습니다. 그 기반 기술로. 그래서 그 7개 특허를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라는 미국의 보안 기업이 저희 그 특허에 관심을 갖고 접근을 해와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약 한 20만 불에 기술 이전하는 성과를 거두었고, 한국 회사에도 저희가 여러 군데 기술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5억 정도 가까이 기술 이전을 성과를 거두었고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전체적으로는 한 100여 명의 학생들이 배출이 되었고요. 그 중에서도 이 AI 안드로이드 악성 코드 분석 기술 쪽으로만 한 20여 명 정도 배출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왜 ITRC 사업이 좋으냐면은, 이거는 이제 인력 양성 사업으로 좀 장기에 걸쳐서 같은 주제를 갖고 저희가 연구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깊이 있는 기술 개발이 가능해졌고, 사실 우리가 대부분의 기술 개발 사업들이 3년 정도 단위로 끊어지게 돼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좀 깊이 연구를 할 만한 단계에 가서 사실 끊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ITRC 사업을 통해서는 그렇게 좀 장기적인 어떤 투자가 굉장히 교수들하고 학생들에게 encourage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학생들이나 저나 기술 개발과 이걸 상품화하는 거에 갭이 상당히 있구나. 실제로 기술 개발뿐만 아니라 그 상품화하는 과정에 저희가 굉장히 많은 노력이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좋은 경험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안드로이드 폰에 올라가는 앱들의 security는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일반 IoT device들, 그런 데는 아직까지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보안이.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앞으로 기술 개발해서 활용한다면 앞으로도 좀 시장은 꽤 창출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아니고 학교는 특히 학생들을 데리고 이제 연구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 지속성이라든가 이런 거를 가지고 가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계속 연관된 주제로 지속적으로 연구를 좀 하게 될 때 비로소 진짜 깊이 있고 우수한 성과가 도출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앞으로도 이제 우리 사이버 보안 분야가 굉장히 더 성장 발전할 거고 학생들도 아마 많은 기회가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굉장히 또 사이버 보안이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해질 걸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버 보안 분야라는 게 상당히 좋은 분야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인식이 많이 그렇게 안 돼 있는 것도 있고, IITP에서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으로, 인재양성 프로그램으로 한번 멋진 결과를 좀 만들어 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분야에 정년퇴직할 때까지 <laughs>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